오우야.
오, 그러네. 마보리를 가는구나 진짜로.
이 못 맞췄으면 도망가.
아니?
근데 나는 인피달.
방특 안 뺨.
오. 오.
이야.
오. 오, 포켓.
아, 평타 돌았어요.
오, 잡았어. 아닌가?
잡았어요? 아닐걸.
잡았어.
아이고, 난.
오!
오, 뭐야.
말 걸지 말래.
뭐야, 아니, 이 평타 존내 안 나가네.
그 볼베 평타가 제일 구려.
고양이 저거 평타 맞기 좀 싫은데.
어이구, 현표 대충 어, 싸워 싸워.
압박하셈.
슛.
고양이 그냥 병신이잖아.
평타. 평타.
어이씨. 안 나가, 평타가. 이 조꾸린 챔프는 <laughs> 뭐지, 진짜?
전냥이는 집 안 가노.
그냥 이 경험치 야무지게 먹고.
어?
뽀찌 뭐. 뺏긴다! 먹었네. 아이고.
어? 아, 못 씹었다.
맞아 이거?
유미 좀 어이가 없는데?
이 신발인데? 하고 생각했어.
야, 이거 무기 레벨도 올려야 되네?
씨마 진짜 있다고?
안 되는데?
못 갔네 저거. 이런 족간직.
아, 뭐야.
끝내러 왔다.
W가 없었네.
내가 살아 있었으면 저거 처형으로 잡는 건데.
미리 가는 중.
집 안 가는데.
가가가 나 궁 있어.
빨리.
가르반 가르반.
그럼 가지마. 아니, 가.
아이고. 이거는
나이스.
이거 내가 좀 너무 늦은 것 같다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니, 뭘 빼, 왔는데.
야, 근데 얘는 왜 원딜이 사이드를 도네? 원딜 바텀.
아, 제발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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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나이스, 뭐야, 씨.
나이스. Good.
나이스.
티모가 먹었다.
던지네.
내 자식.
내절하지 않는 게 야스오의 핵심.
오. 자식이 말아. 이건 부수고 갈 거지롱.
<laughs>
<laughs> 어떻게 잡을 건데? 한 번에 세 개 깎아버리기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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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기나요? 끝까지.
이길 것 같으니까 안 가야겠다, 저걸.
나 처형할래, 감히.
쳐볼게.
안 돼.
내 압박이.
이건 가야 돼.
사이드에 개념이 없는 거임?
아, 진짜 족같네 저거.
그래서 저희 싸우고 나서 바론 가자.
아. <laughs>
어, 어, 어!
아, 저마. 오, 돌아. <laughs>
뭐야?
뭐야?
오, 쉣.
어?
아, 쉔. 어. 아, 이겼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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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다.
나이스.
Nice!
나이스.
Pentakill!
펜타요? 아니, 이 새끼들 사이드가 밀려있는데 왜 오는 거야?
오.
사이드나 밀라고, 이 자식들아. 아주 특별한.
나 잔다.
아우, 존나.
<laughs> 아, 자는 거 봐.
야, 한 번만 끌어봐, 파이크.
끌기! 허용!
야, 이제
야, 이 새끼 뭐 공.
때리면? 고정대에 안 되네.
이 썼잖아. 잠깐만, 잠깐만! 아, 이거!
와!
너 죽으면 안 돼. 이게 너무 세. 뭐야, 이게.
저 새끼 뭐임?
아니, 티모야, 와봐. 바론에 불러서 싸우자.
나 넌 노라고, 이 새끼야! 거기서 뭐해!
아, 너 혼자 때리고 있었냐?
나 도와줄 사람.
아이고.
난 저 볼리베어 보고 가려고 했는데.
이거 이미 잡을 수 있잖아, 그치?
갈 것도 아니고 갈까 말까 고민을 처하고 있어, 무슨.
어, 더블 킬.
야, 유미 hi요.
내 킬 먹을 사람.
가자.
아, 뭐?
뭐지?
앞에? 앞에 화염 중력도 세고, 만월반월도 세.
존나 못 끊어.
꼭지 펴버렸어.
에? 복지가 피어버렸어?
뭐요?
이발 이게 무슨 소리야?
나이스.
집 펴브럿.
어, 이거 뭐야?
오. 오, 뭐야, 얘. 미안하지만 도망가도록 할게요. 그걸 어떻게 도와주네.
우리의 작은 아버지.
뭐야?
피했죠? 바드 수준 잘 봤고요.
잠깐만. 가고 있어요.
아, 너무 <laughs> 멀리 던졌노. 내 수준 잘 봤고요. 오.
14초야, 공.
어? 와!
어.
오, 개맛있다.
맞다. 아!
야, 제압딜 다 먹었다.
아, 콩.
아이, 엄마 다
아, 나 렌즈가 없나.
필요 없는 비지들.
이거 밟으셨네요? 어라?
어. 아!
새끼들 바로 쳐먹어.
가보자,
아, 난 한 대 쳐맞고
아!
가보자, 가보자.
뒤짐.
알았어.
아이씨.
오케이. 이런 바드.
우리 집은 서 있어도 서 있는 것 같은 압박감도 없고.
아.
공을 왜 얘한테 주지?
할 수 있나요? 오!
아, 기절만 안 되면 그렇지. 어디서 플을 쓰고 있어.
오! 아, 씨발, 저 볼리베어 모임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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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아!
잠깐만. 이거 많이 큰일 났다.
강타, 강타, 존대, 강타, 존대.
아니!
아.
나 계속 눌렀는데 이게 안 돼. 버티긴 했어요.
아이.
나이스. 이러면 끝낼 것 같아요. 더 있잖아, 여기.
살았다, 나 한잔해.
아이씨, 좆됐다. <laughs> 뭐지? 힐 노플이요. 아, 잠깐만. 공을 맞으면 안 돼. 잼매. 이거 안 돼. 이거 오히려 좋아, 오히려 좋아.
아니, 다 막았는데.
우리 밀면 되거든. 여기 다 있거든.
팬님, 님 궁은 왜 안 타는 거지?
밀어, 밀어, 밀어.
궁 타, 이 새끼야, 궁!
야, 이거 진짜 다 묶었잖아. 지금 나 진짜 방금 이 다 맞았다. 빨리 제발. 나이스 해줘.
난 뭐가 안 된다.
미니언한테 안 터져, 궁은.
아, 이거 때리라고.
너 집 가지 마라!
바로 또 먹혔네. 예, 끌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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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끌어.
싸가지 없는 놈.
아.
어.
야, 이거 한타가 열려?
나
야, 포탑이세요, 저거.
아유, 포탑.
시야가 하나도 없어서 근데 이거
아, 통하는 거.
위험한데?
나 공성전.
와우, 그럴 줄 알았어.
아니 이거 시야를 너무 잘 부셔 애들이. 우와 뭐야?
어?
어?
엥?
아니, 자꾸 진짜한테 스킬을 다 박지 말라고.
아.
트페 한 건 했네. 너, 아니, 조커 없어? 아니, 뭐해.
빨.
한 건 못했네.
와, 어떻게 마지막까지 한 건에 못하냐?
오호, 한 건 했네. <laughs>
어 심한. 씨발.
끝났다.
오케이, 야, 나 부셔 올게.
니네가 뭘 했어, 이씨?
나이스!
GG.
그래, 된다니까.
나 왜 이렇게 커, 근데? 아니, 무슨 볼베벤이야. 볼베 하려 그랬더니.
아.
베인이님? 큰일 났다. 죄송, 죄송. 안 죄송해!
안 죄송해.
안 돼서. 벨코즈 라인 미는 속도 봐, 이씨.
응? 아, 용가리 오는 줄 알았는데, 씨. 야, 용가리 왔으면 잡았잖아. 아이, 씨바나.
어? 죽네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이, 너랑 나랑 코어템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생각해?
그리고 댄스. 벨코즈 이 안 맞고 결국 살아가는군요.
에이, 안 불쌍해.
존나 아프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우와, 뭐냐? 벨코즈도 존나 세네.
니컷 다 내 거야.
아, 이거 킬다를 한다고?
다 내 거야.
10년이.
누구 리그 있드?
이번에야말로 볼베를 하니 또 밴이네. 이 말이 되는 거냐 이거?
한 명 희생한 거지.
님 그거 맞아요?
어? 안 돼.
안 돼.
여기 가다 말지. 나 가고 있긴 해.
어? 꽁필 두 명이야. 너가 오면 아이고.
아이온이야 장하나 가야지. 아이온. <laughs>
어제 피가 너무 많.
나 풀 있긴 한데.
해볼까? 가자! 아!
근데 카타 집을 가긴 했는데 안.
안 돼. 어?
어, 잡았다. 잡았어, 잡았어.
어, nice.
나이스.
오, 나이스.
Nice, nice.
오, 저것도 잡았는데?
어. 그거 맞으면 안 돼.
제발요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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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아, 아, 야, 야!
아니,
어? 여기 왜 안 맞아? 잠깐만, 잠깐만. 아, 이거 왜 안 피해져? 나 레드인데 어떻게 도망갈 거야? 잠깐만, 잠깐만. 갑자기 유충을 치던 비에고가 온다면?
뭐야?
비에고 여기 있는데?
엥? 얘는 미쳤나봐, 이래리. 아무래도 정신이 나간 것 같아.
이를 왜 저래? 어, 끈질기긴 하네.
한 번 더 따겠는데, 이거?
사일러스 이 새끼는 여유가 없으니까 그냥 로밍도 못 가고 아무것도 못 하네.
아니, W를 왜 먼저 쓰니, 짜오야.
지 이렐리아 6레벨 뭔데?
아, 너가 마무리해라. 뭐야? 그렇지.
너 얼마 있니, 사이라?
<laughs> 뭐
램베? 지잖아 저거.
갈리오.
잡아야지. 내 공 뺏고 바로 달리네. 내 공 끊을 줄 알았더니.
아니, 둘이 같이 오는 게 존나 웃기네.
짜오야 이거 좀 쳐라.
<laughs> 이 새끼 존나 웃기네, 진짜. 나 얘네 불 잡는 거 보여줄게. 아, 궁 좀만 기다리고 할걸. 잠깐만요.
저 와드 없어서 못 간다. 어, 뭐야? 어떻게 이겼노?
야자크.
약간 아쉬운 부분이 있었지만 되긴 됐다. 쭉 빼, 쭉 빼. 나 있어. 아, 이걸 못 맞춰, 이거를? 이 병신 아님?
이 자식이, 이 씨발놈이.
너무 아깝고.
이래가지고 킹 같은 슨데.
<laughs> 아니요, 존나 불쌍해.
뭐하냐, 쟤.
얘는 진짜 너무 불쌍하다. 드디어 볼베가 살았어.
나왔다.
21좀 오래 하는데.
와, 새끼 뭐야, 고수인데? 상당한 고수인데 이 친구?
2열.
그냥 네가 기절을 잘못 바꾼 거잖아, 임마.
<laughs> 부? <laughs> 그거 아니다.
호면은 왜가 아닌 거야?
매드.
컷? 근데 한방딜교가 세가지고 생각보다 나쁘지 않을 텐데.
뼈방 나쁘지 않아.
근데 제바가 카운터가 엄청 심해.
오?
님 뒤짐.
타이밍 좋은데?
왜 소리 좋아?
풀 쓰고 앞에 있는 미니언 두 개 맞췄는데 이렇게 반응한다고 풀 썼어. <laughs> 아이씨.
야, 이 새끼야.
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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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.
내가 궁 쓸 거 예상했어.
애시야 궁 없냐?
잡아야지. 아이, 내 궁극기 아까워라. 아이고, 아까워라. 잡았니? 잡았니?
끝나네. 어, 문어구나. 어휴, 문어같이 생겼네.
날 데려갈 거니?
말랑 빠져가지고.
아니네. 짱구야. 날 속인 거니? 야, 정신 나갔냐?
어이.
저걸 산다고? 잠시만.
그냥.
잊어 그냥.
좆됐는데? 브라움만 믿다가 좆됐어.
아이고.
브라움을 믿으면 안 됐나봐.
진짜 온다면서 왜 뒤로 빠지고 있었냐?
아유, 어휴.
애쉬가 궁 날렸다.
아우, 진짜 뒤지겠어. 콜라고 새끼.
강한 데다 날렸다.
아니, 지랄 저게 맞는 거냐? 저저로 글쎄.
이야, 좋았어, 임마. 일로 와야지, 얘들아. 어디 가니?
느려졌어.
아이고,
야, 뒤에. 크산테. 애들 다 온다.
잠깐만요.
이건 안 따는데?
야, 저거까지 따겠는데?
야, 이게 무슨.
어?
아, 괜찮아. 7초야 한잔해.
그 상태 제압 너무 좋다.
이건 안 좋은데? 이건 안 좋은데?
야야야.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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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뭐 여기까지 와 이게?
그걸 뚜벅뚜벅? <laughs> 그냥 일자로?
어?
진짜 안 피한 거 뭔데, 이거. 아, 잠깐만. 코드라는 좀.
어? 맞아.
나 가다 말하네. 우리 엄니?
아이고.
난 뭐 도와줄 수가 없다 야.
우리 둘밖에 없었다, 야.
<laughs> 나는 뒤에서 궁 날리고 천천히 가고 있었는데.
까비. 그래도 하나 들어올 텐데.
좀 심각하게 겹치긴 했는데.
안돼 볼베야.
볼베를.
낙당한다.
아, 그냥 뺄걸. 저만 박으면 저 딴 건데. 까비.
아.
어이, 미친.
이속 특이가 됐어. 이속 특이가 됐어. 카버트.
내가 볼베한테 보호막은 주고 갔다.
의미가 있나? 볼베는 죽어서가 아니라 못 쫓아가는 거.
그래도 안 준 것보단 낫잖아?
잡았네.
아. 오, 코르키. 나이스. 아, 애쉬 좋아. 다들.
어.
용 못 먹었냐?
먹었어.
야! 어, 아니다. 아니다. 안 된다.
가야지, 가야지. 왜 안 가?
볼베 있는데.
그렇게 잡았어. 이겼다.
나이스.
나 공중에 뜨긴 했다가?
아, 나 궁도 못 쓰고, 씨발, 속박이.
까비.
아이고.
미드 2차까지는 나가겠다. 3차도 나갈 수도.
아니, 미드 수비대 출동!
오이.
어씨, 뭔데? 뭐, 럼블, 에? 몇 초? 6초.
얘네 쪽으로 쏘면은?
오이. 오이, 록스.
아니, 캐리인데?
그냥 게임이야, 이 자식들아. 게임. 즐겨.
아니, 뭐냐고. 씨발, 럭스 이거 뭔데? 아,
브라운 형이잖아.
즐겨버려야지, 그냥.
영양 안 샀다. 아니, 뭐냐고.
너잖아.
브라운 이거 방.
뭐,
그냥 서 있기만 해도 압박 좆되죠. 아무것도 할 수가 없죠. 그냥 호달달이죠. 죽진 못하겠고 괴롭힐 순 있어. 어.
뭔 소리야.
뭔 일이야.
<laughs> 풀 뺐는데, 코르키?
뭐야, 그냥 끝냈냐?
GG 살았다.
좀 더 잡고 끝내지.
캐리.